문제 2번. 매수인은 현금 1억 원, 일단 1억 원 그대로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매도자의 5년 전 대출금 2억, 그 다음에 이자율 9%, 10년간 매월 원리금 균등을 인수하기로 했다. 그랬을 때 근데 이자율을 바꿨대요. 12%로. 그러면 시장 이자율이 15%일 때 현금 등가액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 문제와의 차이점은 하나가 달라요. 이자율이 바뀐다는 거. 인수를 해오는 것 자체는 똑같은데 이번엔 이자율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자율이 안 바뀌면 아까 전 문제처럼 전체 대출 금액에다가 MC는 전체 기간, PVAF는 이제 남은 잔여 기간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이자율이 다른 경우에는 MC를 총 기간, PVAF를 잔여 기간으로 해버리면 이자율이 안 맞죠. 이자율이 바뀌기 때문에 중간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일단 현금은 그대로 들어오고 대출금을 보정을 하실 때 일단 여기에다가 잔금 비율을 곱해서 남은 대출 원금을 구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다시 여기부터 MC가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남은 기간은 이제 5년 남은 거고 10년 동안 중에 5년 갚았으니까 5년 남은 거죠. 그 5년 남은 거를 MC를 5년에 바뀐 이자율, 변경된 이자율, 은행 이자율, 그리고 PVAF는 이제 남은 잔여 기간에 시장 이자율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는 똑같았으면 총기간, 그 다음에 잔여기간으로 하면은 나왔었던 게 지금은 이자율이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잔금을 계산을 해주고 잔금에다가 그냥 처음 대출을 잔여 기간 동안 한 것의 조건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얘는 보면 일단 현금은 1억 원이 그대로 들어올 건데 이 나머지 2억 원에 대해서 어떻게 보정을 해줄 거냐, 이제 이게 문제가 될 텐데, 잔금 비율은 일단은 1 마이너스 상환 비율입니다. 상환 비율은 갚은 거, 잔금 비율은 남은 거니까. 그래서 잔금 비율 자체는 1 마이너스 상환 비율이 될 거고, 여기에다가 일단 MC는 이제 남은 이자율 12%로 변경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매월 원리금이니까 1%겠죠. 그 다음에 5년 남았으니까 60개월이겠죠. 그 다음에 PVAF는 이제 15%인데 매월이니까 15 나누기 12%일 거고, 얘도 60개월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상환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요게 문제인데, 상환 비율도 사실 산식을 암기를 해 주셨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일단 공식 자체만 보시면 1 플러스 이자율에 여기에 총, 분모에 총이 들어가요. 근데 원래 10년짜리였죠. 10년짜리였으니까 매월이니까 120개월이 들어가겠죠. 이게 분모에는 총 기준으로 들어가고 분자에는 이제 갚은 게 들어가면 되는데 1 플러스 이자율에 우리 5년 갚았으니까 60개월 갚았겠죠. 요게 이제 상환 비율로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자율, 얘는 바뀐 이자율 12%가 들어갔고 여기 이자율은 뭐가 들어갈까요? 저 상환 비율의 이자율은? 기존이 들어가겠죠. 기존 걸로 계속 상환했던 거니까 여기에서 상환 비율은 기존 이자율 9%로 넣어주셔야 합니다. 9%였죠. 아까 이자율 9%였으니까 여기는 이제 요 부분은 이자율이 1 플러스 0.09를 12로 나눈 게 들어가 주겠죠. 원래부터 왜 월이었으니까. 그래서 요 산식을 이제 풀어내 주시면 2억 원에 대한 보정된 금액이 나올 거고 거기에다가 1억 원을 더해 주시면 총 거래 가액이 되겠죠. 밑에 가서 보시면 답지는 일단 2억 원에서 출발을 할 거고 일단 남은 거를 여기까지 요거를 해주는 게 잔금이 될 거고 이제 이 잔금을 보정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죠. 잔금을 인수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잔금 보실 때 0.0075인데 이게 9% 12로 나눈 게 들어가고 전체 120, 그 다음에 60, 요게 상환 비율이고 잔금 비율이니까 1에서 얘를 빼줘야겠죠. 상환 비율을. 그래서 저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이제 여기부터는 잔금에 대해서 보정을 해주는 거죠. MCPVAF인데 원래 전 문제에서는 이 MC는 총 기간이었지만 잔금 비율 통해서 잔금을 일단 만들어줬고 여기서부터 12% 새로운 저당이 5년 동안 시작되는 거니까 얘도 5년, 얘도 5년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이자율이 바뀌는 경우에 MCPVAF를 보정하는 방법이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한번 뭔가 문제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많은 정보들을 뽑아내야 될 텐데 한번 볼게요. 재정대보 조건으로 거래가 이루어졌다. 여기는 별로 안 중요하고 그래서 명목상은 2억 5천인데 3분의 2는 현금 지불. 그러면 2억 2.5억에다가 3분의 2는 현금. 얘는 그대로 들어오겠죠. 보정 없이. 그리고 2.5억에다가 3분의 1 한 개 대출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보정을 시작을 할 건데 그랬을 때 저당 이자율은 14.4%, 거래 시점 이후 1년 말에 20%, 2년 말에 30%, 3년 말에 나머지를 상환하기로 했대요. 원금을. 그럼 얘는 MC 이런 걸로 못 하는 거예요. MC는 원리금 합해진 게 매년 동일할 때 쓸 수 있는 거고, 얘는 지금 원금을 기수마다 얼마씩 갚아 나갈 거고, 그럼 이자는 거기 남은 잔금에 대해서 계속 이자가 붙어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원금이랑 이자를 따로 산정을 해줘야겠구나. 일단 그렇게 해서 원금, 얘는 원금과 이자를 나눠서 할 건데 얘는 1년 말에 20%, 2년 말에 30%, 3년 말에 나머지니까 50%를 상환을 하는 거겠죠. 그렇고 상환할 때까지 매월 말에 미상환 저당 잔금, 즉 남은 부분에 대해, 잔금 부분에 대해서 이자를 내기로 하겠대요. 그러면은 이자율이 얘가 14.4%였는데 매월 기준으로 하니까 일단 이자율은 요렇게 될 거고, 요거에 대해서 기수대로 어떻게 되느냐, 1년 첫 해 동안에는 100%, 원금의 100%에 대해서 지급을 하겠죠. 1년 말에 갚는 거니까. 그 다음에 2년째 1년 동안에는 80%에 대해서 이자가 나가겠죠. 20% 갚았으니까. 그럼 3년째에는 50% 갚았으니까 50%에 대한 이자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이게 매월 발생하니까 1년치는 이 원금 100%에다가 이자율 곱한 게 한 달의 이자일 거고, 그게 1, 2, 3, 4, 5, 6, 7, 8부터 12월까지 매월 들어가니까 얘를 모아줘야지 이자의 합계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2년째도 PVAF, 3년째도 PVAF로 일단 이자를 모아줄 건데 1년째는 PVAF로 모아주면 첫 해니까 기준 시점으로 와요. 매월을 땡기는 거니까. 근데 2년째는 그림으로 보면 지금 1년째, 2년째, 3년째 이렇게 된다라면 2년째는 요 기간 동안 갚아가는 거죠. 요 기간 동안은 이자인데 얘네들 매월의 이자들을 여기에서 PVAF 해봐야 여기로 와요. 그럼 얘를 다시 기준 시점으로 당겨줘야겠죠. 그래서 얘는 나누기 한번 시장 이자율로 나눠줘야 되고, 이자율로 나눠줘야 되고, 당겨와줘야 되고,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 3년 동안은 이자이기 때문에 얘를 PVAF 해봐야 여기로 와요. 그럼 얘는 한 번, 두 번 와야겠죠. 그래서 얘도 나누기 제곱한 만큼이 와줘야 된다. 그게 이자다. 마찬가지로 원금도 원금 1년 말에 갚는 거 20% 여기서 갚죠. 그럼 얘도 1년 땡겨 와야 되고, 얘 두 번째 갚은 30%는 여기서 갚을 거죠. 2년 말에 갚으니까. 그러면 두 번 땡겨 와야 될 거고, 얘는 마지막 3년 말에 갚으니까 3번 땡겨 와야겠죠. 그래서 나누기 1승, 나누기 제곱승, 나누기 세제곱승으로 와줘야겠죠. 그래서 요게 일단 기본적인 조건이고, 이제 이자율을 대입을 하면 시장 이자율이 12%이죠. 그래서 PVAF랑 요 제곱, 제곱, 세제곱 그냥 1승 한 것들은 시장 이자율이 12%로 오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1.12, 1.12의 제곱으로. 그래서 그림으로 보자면 원금은 전체 저 2.5억의 3분의 1 한 거의 120%를 나누기 1.12 한 개 한 번, 그 다음에 2.5억의 3분의 1 곱하기 0.3 한 개 또 제곱 1.12 제곱으로 나눠진 걸로 한 번, 그 다음에 요 마지막 3년 말에 갚을 거는 2.5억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0.5 한 거를 세제곱으로 1.12 세제곱으로 나눠서 얘네 다 더해준 게 원금이 될 거고, 이자는 요 1년 2.5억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0.144를 이게 12로 나누면은 12인데 1.2%인가요? 아, 몰라요. 어쨌든 12로 나눈 게 들어오겠죠. 그게 매월의 이자를 다 PVAF로 일단 당겨주고, PVAF도 얘도 마찬가지로 매월의 원리금을 더해주는 거니까 월 단위인 12 나누기 2에서 1%로 PVAF 해줘야겠죠. 그래서 하고 얘는 그대로 들어오면 되고, 그 다음에 2년 차에는 2.5억의 3분의 1에 다가 아니라 20% 갚았으니까 곱하기 0.8에다가 이자율 곱해주시면 한 달 이자가 나오고, 그걸 다시 PVAF로 만들어서 여기로 가져와 준 다음에 나누기 1.12를 한번 해줘서 기준 시점으로 갖고 와줘야 되고, 마지막으로 얘는 이제 50% 갚았으니까 2.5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0.5 여기에 이자가 발생하니까 144 나누기 12 한 거, 그래서 한 달 이자 만들어주고, 그 이자가 매달 발생하니까 PVAF 1%로 합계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있으니까 두 번 1.1 제곱으로 나눠주면 이자가 되겠죠. 그 6개를 다 더해준 게 요 저당 대부 2.5 곱하기 3분의 1을 보정한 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2.5억 곱하기 3분의 2 한 거를 더해줘야지 총 거래 가액이 되겠죠. 말로 설명한 거 다시 한번 식으로 정리해 볼게요. 그림은 이렇게 될 거고, 전체적으로 얘를 지금 이제 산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 그러면 일단 현금은 2.5억 곱하기 3분의 2니까 얘는 그대로 들어올 거고, 두 번째 얘는 금융 보정한 값은 일단은 원금부터 계산을 해 줄 건데, 일단 총 대부액은 요거예요. 총 원금은 이거죠. 2.5억의 3분의 1만큼은 총 원금이 될 거고, 얘를 어떻게 갚아 나갈 거냐? 아이고, 1차 연도에는 지금 20% 갚을 거죠. 20%. 그래서 0.2. 그리고 얘는 1년 말에 갚을 거니까 1.12로 한번 나눠준 게 들어가겠죠. 맞죠? 이해되시죠? 1년 말에 원금 20% 갚을 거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도에는 30% 갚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30% 갚는다 했고 1.12 제곱으로 한번 나눠줘야 돼요. 2년 말에 갚을 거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 잔금 50% 남은 거, 얘는 3년 말에 갚아줄 거니까 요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요게 원금이에요. 원금. 우리 이자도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이자는 2.5, 일단 2.5억 곱하기 3분의 1, 요 원금에서 일단 출발을 하겠죠. 이자는 원금에 대해서 발생을 하는 거니까. 그럼 1차 연도 거는 100%의 이자가 발생을 하죠. 그럼 그냥 여기에다가 0.144, 이게 이자율이었으니까 얘를 12로 나눈 게 한 달의 이자율이 될 거고, 요거만큼을 12달 동안 매월 지불을 하니까 PVAF를 한 달에 PVAF 1%로 12개월 동안 해주면 첫 번째 해 이자가 만들어지죠. 얘는 그럼 그냥 기준 시점으로 바로 할인돼서 오니까 뭐 나눠주고 이럴 거 할 게 없고, 이게 첫 번째 해의 이자이고, 두 번째 해는 0.1, 얘는 100%에다 지급하는 게 아니죠. 20% 1차 연도에 갚고 남았으니까 0.8에다가 0.144에 12로 나눈 게 한 달 이자율이니까 이게 들어갈 거고, 얘도 일단 PVAF로 1년치를 만들어 주는데 그러면 1년 말로 오니까 나누기 1.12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3차 연도는 0.5에 대해서 이자가 지급이 될 거고, 얘도 이자율 자체는 똑같죠. 나누기 12, PVAF까지는 똑같은데 PVAF를 하면 2년 말로 모아지니까 나누기 1.12의 제곱 해줘야 총 이자다 이게. 그래서 원금이랑 원금, 이자, 현금 다 더해주는 게 거래 가격이 되겠죠. 예시답안 같이 볼게요. 보시면 현금, 지급액, 그 다음에 원금, 원금은 요만큼 일단 원금이 될 거고, 첫 해에 20% 갚을 거고, 요거 1.01에 12승 돼 있는데 그냥 1.0112로 해주셔도 돼요. 월을 지금 1년 단위 환산해 준 건데 월 지급이라 그렇게 되긴 하는데 뭐 그냥 1, 2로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0.3, 2차 년도에 원금 상환한 거죠. 그래서 얘는 2년, 그 다음에 나머지 50%는 3년 뒤에 갚을 거니까 1.01에 1.12에 3승 해가지고 요게 원금이 될 거고, 그 다음 이제 이자. 이자는 여기서 일단 요게 원금이 되는데 1차 연도에는 원금 100% 이자 발생하니까 그냥 요게 들어가고, 그거를 일단 PVF로 모아줘야겠죠. 그러니까 1차 년도 이자. 두 번째 해는 80%에 대해서만 이자가 발생을 하니까 요거 0.8이 들어갈 거고, 일단 PVF로 1년치를 모아주는데 그래도 1년 말로 오니까 한 번 더 나눠서 기준 시점으로 가져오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일단 50%에 대해서만 이자가 발생하니까 이걸로 일단 모아줄 건데 마찬가지로 2년 말로 모아지니까 두 번 나눠서 와줘야 되는 거. 그래서 얘 다 더하면 이렇게 되고, 결국엔 거래 시점 현금 등가액은 현금, 원금, 이자 다 더해주면 거래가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